사십팔 번 수능 십구 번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, <clears throat> 자, 생성물의 양, C의 양, 전체 기체의 부피. <clears throat> 결국 얘네는 요 값을 상대적으로 나타낸 거죠. 근데 문제를 읽어보면 알겠지만 여기까지는 A가 한 개죠. 그죠? 여기는 여기는 B가 한 개죠. 그럼 여기 어딘가에서 반응이 완결됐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럼 봐봐요. 일에서 당연히 A가 다 쓰였겠죠. 그러면 C의 양이 일 대 이라는 거예요. 봐봐. 얘를 직접 사 몰, 팔 몰로 잡을 필요가 없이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이게 일 대 이잖아요. 근데 얘가 일 대 이면 밑에 전체의 부피가 칠 대 구라는 걸 얻은 거죠. <clears throat> 맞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걸 사 몰 해서 B 삼 몰, 팔 몰, B 일 몰. 물론 시험장에서 이렇게 푼 친구들이 잘했어요. 이렇게 풀면 되는데 <clears throat> 엄밀하게 모순이 없이 얘기하자면 뭐 다르게 어렵게 할 필요는 없고 부피가 칠 대 구죠. 그럼 생각을 해야 돼요. 자, A를 넣기 전에 이거죠. 이해되나요? 이게 나와야죠. 오가 나와줘야죠. 왜? 똑같은 양이잖아요. 칠에서 구가 됐다는 건 이 증가죠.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칠 케이, 구 케이라고 잡아볼까요? <clears throat> A를 W 넣어줬을 때 칠 케이가 구 케이가 됐다는 건 처음에 오 케이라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왜 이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는지가 나와요. 일 대 이죠. 십 케이가 완결점이에요. 십 케이가 어딜까요? 십분의 십이죠. 그래서 이 점이 <clears throat> 이분의 오 더블유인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사실 첫 번째 풀이도 틀린 건 아닌데, 그죠? 뭐 두 번째 풀이도 여러 가지가 있던데 요 오 대 칠 대 구라는 상대값을 이 상대값과 엮어서 어떻게 쓸 것인가. 그죠? 핵심은 뭐였죠? 얘를 처음에 오로 놓는 순간 오에서 십이 되는 순간을 찾아라. 그러면 오 대 칠 대 구 대 십이 되는 순간 W 넣었고 W 넣었고 이분의 W니까 이 점 오 더블유 인 점이겠네 라는 거죠.